와우 친구들, 김나고 아저씨야. 오늘은 바로 소녀전선2 와짱 wa2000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챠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1K를 아까 아침에 오전 10시에 했는데 그때는 안 나왔던 거야. 근데 점심에 다시 들어가니까 어이커머니나 캐릭터가 나와버렸지 뭐야. 이것도 안 뽑고 못 빼기겠죠? 와우. 아! 내 심장 맞았다. 자, 한번 10회 이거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. 살 거는 뭐 딱히 없네. 아, 돌려줘 이거. 자, 그럼 10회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카츄! 아, 제발. 제발. 안 나왔는데? 이 여자애가 V를 들어야 싹 나오는 거거든. 봐봐요. 너무 보라색이죠? 스킵. 하지만 우리한테는 아직도 많은 기회가 남아있다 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네요. 한 번 더! 피카츄! 왔냐? 왔냐? 발 쫑쫑 걸어서, 아유. 오케이! 솔직히 이걸로 뽑았으면은 욕을 먹었을 거야. 하지만 지금은 또 다르죠. 나와주세요. 와, 왔다! 왔다! 야, 어서오세요.
引力により星の軌跡は変えられ、私たちは引き合わされました。
토로로, 아니, 뭐야! 아니, 왜 너가 와?
トロロ、入隊いたします。
아니, 난 도로로밖에 모르는데. 누구세요? 아니, 나, 야. 토로로. 아, 뭐야! 왜 너가 와? 이상하네. 50%라며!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아, 이러면 계속 뽑아야 되잖아. 공원이 어서 오고. 아니, 안 나올 텐데, 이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조졌네, 이거. 아이고, 안 나오겠다. 못 뽑나? 이건 아니지. 근데 여기서? 아, 진짜 20번밖에 안 나왔어. 진짜 이건 아니잖아. 진짜 이 픽돌 상태로 마무리할 순 없잖아. 제발. 오, 신난다, 신난다. 자, 너무 신난다. 오, 왔다! 왔다! 이거예요! 나와주세요. 나와.
見つけた。
早くエルモ号に乗せなさいよ。
어서오고. 맞죠? 맞죠? 맞지? 나 좀 걱정돼. 오! 맞아요. <laughs> 야, 정답이었구만. 와우. 너무 이쁘죠? 근데 무기도 뽑아주고 싶은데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. <laughs> 10개밖에 안 남았다고. 절대 안 나오지. 아이! 에휴. 아. 아이씨. 뭐 사지도 못하네. 아이. 그래도 캐릭터 뽑았으니까 만족 만족. 자, 와우. 무기가 뭐 있니다? 오, 다행히 하나 있네요. 모신 나간 거. <laughs> 이거라도 껴줘야지 뭐. 되게 예쁜데? 일단 레벨업 먼저 해볼까요? 20레벨 바로. 뿅. <laughs> 나도 흥이다. <laughs> 소리 좀만 높일까?
タタタタ。
어딨어?
キクをもってせざれば。
너 아니야. 야. 촛. 붕. 오.
まずまずね。
마지막에. <laughs> 이런 느낌? 부스트 계속 해볼게요. 왜냐면 바로 쓸 거기 때문에. 이러려고 재화를 모아놓은 거였거든 내가. 임 부족하니까 그렇다 치고. 스킨 나왔냐? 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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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야, 이거, 야, 어여쁘시네. 오. 총 만져볼까요? 와, 총이 사람만 해. 사람이 작은 거야? 총이 큰 거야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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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스타킹 장난 아니. 근데, 뭐야? 앙탈 부리는 거 뭐야? 근데 비겁하게 총 두 자루씩 들고 다니네. 왕비겁하다. 이게 끝인가?
이거 뒤에 만지면 또 반응을 하거든요? 이건 아니고요. 뒤통수. 봐봐, 나 보죠? 아, 귀여워라. 발은 뭐 없나봐요. 하, 갖고 싶은데? <laughs> 어휴, 갖고 싶은데? 아, 숙소 가봅시다, 숙소. 와우. 야, 스타킹 봐봐, 이거. 와우. 와우, 발톱스. 손톱. 야, 손톱이, 야. 손톱도 예쁘죠? 하, 내 손톱보다 깔끔한 것 같아, 무슨. 자, 이거 8배율이죠? 배틀그라운드 하신 분은 알 거라고 믿습니다. 릴렉스 뭐야? 깜짝 놀랐네. 이게 무슨 자세지 하고. 야, 뭐야? 그렇게 귀엽게 해도 어? 귀엽게 해도 되는 거야? 와우! <laughs> 야. 아씨, 돈 없는데? <laughs> 아이씨, 돈 없는데. 아, 나. 포즈 뭔데, 이거, 코스튬. 사주실 분! <laughs> 이게 점검. 독서! 살짝 변태 같아? 뭔 소리니? 아무튼, 와짱 뽑아봤고요. 무기는 열심히 제가 게임에서 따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뿅!